오늘은 형사재판에 있어서 피해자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형사재판은 말 그대로 피고인이 죄가 있냐 없냐, 유죄냐 무죄냐, 뭐 유죄 시 양형은 어떻게 되냐라는 그런 재판을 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사실 피해자 중심의 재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피해자가 직접 재판을 하는 건 아니고 피해자를 대신해서 이제 검사가 피고인을 처벌해 달라고 하면서 재판의 주체가 돼서 이제 이루어지는 재판인데, 현재 이제 재판의 추세를 보면 피해자들에 대한 발언이라던가 서면으로 엄벌에 처해달라는 강력한 탄원서도 제출하고 그런 추세가 이루어지다 보니 재판에서 이제 피해자의 지위를 무시할 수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검사가 피해자를 대변해서 어느 정도 재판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믿고 저희가 이제 뭐 재판을 맡길 수는 있지만, 피해자 역시도 재판 진행 과정에서 자기의 답답함 또는 뭐 증거도 제출하고 싶고 의견도 개진하고 싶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 대법원 판례가 이제 선고된 사안인데, 물론 이게 규정에도 있습니다. 피해자가 재판에 낸 진술서 증거로 채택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사실은 형사소송 규칙 제백삼십사 조의 십이에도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워낙 피해자들이 재판부에 탄원서 형식으로 이 서류를 많이 제출하다 보니 이런 부분도 혹시 증거가 되냐 안 되냐 부분에 대해서 재판에서 다툼이 있었는데 뭐 명백한 규정도 있고 대법원도 이 규정에 따라서 당연히 증거로 쓸 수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 피해자로서 수사 단계에서부터 도움을 받게 되면 피고인의 증거 인부 절차가 있긴 하지만 수사 단계에서 제출되는 서류들은 판단을 받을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사 단계부터 고소대리가 이제 이루어지면 어느 정도 본인들이 원하는 증거에 대해서는 수사기관에 제출이 되고 설명도 하기 때문에 재판에 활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저희가 재판으로 가고 나서도 검사가 재판을 진행하다 보니까 재판에 대한 대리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재판에 진행하게 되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직접적인 증거 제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검사랑 소통을 해서 증거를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그럴 경우 이제 당사자들이 좀 검사랑 소통하기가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 부분이고 좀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업무를 위임을 해주시면 도움을 주는 업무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판례에서 시사하는 바와 같이 아무런 필터 없이 그냥 뭐 탄원서를 제출한다고 해서 이 재판의 유죄 증거로 가지 않는다라는 거를 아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